나는 이제 배를 되었는데, 배는 안 되었는데, 얘가 많다면 다섯 개 있고, 다섯 개 다
아이고.
자기 사이 아래 우리가
맞죠?
맞아, 맞아요.
이천이십일 년도. 그래갖고 여기 딱딱 빠져있는 거 딱딱 끼워 넣어가지고, 그제?
맞아요. 예.
색칠도 하고 그랬는데, 오늘은 소해를 맞이해서 우리가 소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응.
요거를 가지고 색칠을 딱 하시고 나서 나중에 이렇게 딱 오리면, 오려서 붙이면 요 소 꼬리도 있고 이래요. 예쁘게 색칠하세요.
예.
그래서 우리가 오늘 또 재밌는, 예.
잘하겠습니다. 그, 저거,
아무 색깔 하지.
아무렇게나 해요.
빨리 한번 해보세요. 색칠도 한번 해보세요.
소, 소 색깔이, 소대가리, 소대가리, 소대가리가,
아이고, 어르신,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다 똑같게 말고. 자, 노란색.
소 대가리가 무슨 색깔이라고 해야 돼?
그런 거 못 봤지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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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 이거.
그렇지.
아, 색칠을 다, 우선 다 하세요. 다 하면 나중에 소가 돼요. 소, 이렇게 하시면 되거든요.
똑같아요.
음, 소가, 소가 만들어져요.
그냥, 맞다.
어르신, 무슨 구상을 그렇게 오래 하세요?
음,
한번 해보세요. 색칠 한번 해보세요. 소 색칠 한번 해보세요. 소색, 소색은 뭘까?
어,
응.
이 소대가리죠.
그래,
머리에도 색칠 한번 해보세요. 머리가 제일 중요해요. 머리.
기다려.
자, 또 색칠 한번 해보세요. 색칠 한번 해보세요.
자, 저, 저거 가고 봐.
자, 색칠 해보세요.
소 색깔이가 뭐라?
왜 뭐하노? 이런 걸 해가지고.
색칠 한번 해보세요. 자.
무슨,
소가
요거 놔두고.
소 색깔이가 뭐지?
뭐냐, 약간 그거리하다.
그래, 뭐죠?
약간 볼볼이해.
아니, 소 믿는 사람이 그것도 모르나.
모르지.
색칠 해보세요.
소, 소미개 본 지가 언제라고 그,
농사 지은 사람이 왜 이러나. 아이고야, 참. 그거 이제 참.
소가 노란색이에요?
아이고, 맞아, 그만.
파란색이에요?
그렇게 그런 색이 없다.
황토색이에요.
보색 맞네요, 보색.
여기
예.
소가 누르면 고기도 맛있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누른 소를 그리세요.
누런 색깔이 없다, 이거. 응. 누런 색깔이 있으면 하면 되는데.
이래 네, 빨리 하세요.
노란 색깔이 끼는 거, 노란 색깔.
아니,
아이고, 또 여기도 색칠 한번 해보세요.
이런 색이 없어요.
예.
자, 이, 이거나 이거나 색깔, 색이 똑같아요, 지금.
아, 혹시 그것이 두 개가 들었어.
아, 노란 색깔이는 있나 보다.
아, 네, 그만, 그, 이거 하시는 거, 이 소리잖아. 하시라니까, 그냥. 그거 하세요, 그러니까.
단설도 많다, 단설도 많아.
소리도 많네.
네.
내가 다 소리 많으나.
점잖은 사람이 오라지 했더니
자, 많은 많은 대로 봐라.
고드라지 벌 삶아나 봐라. 얼마나 맛있는데.
피를 빼요.
얻어먹. 제가 삶았다 고래캐가 다가 씻어 먹고 집어가 시어머니들 얼마나 당고
자꾸, 아이고,
이부 이부 또 이부 땡긴다고. 그것도 우리 집안에 갔는데 이부 기름냉 이부 살살 쏘다니는 나는 기름냉 살살 쏘다니는데 그래서 생일 좀 우리 엄마는 그런 소리를 안 하거든.
음, 음. 엄마들이 그런 말 하니까 딸한테 안 하지.
그래 그런데 기름냉 이부 살살 쏘다닌다 그러면
택도 없어. 그래, 옷세 사람들한테 그렇게 했다가는 아니요.
어떻게 나간다.
시원하시 이건 다르네. 이 칸.
아하, 그렇게.
네.
안 그러나?
요렇게만 색칠하셔도 돼요. 지금 요 동그라미 이거는 지금 필요가 없거든요. 나중에 어디 안 붙여요. 그래서 동그라미는 색칠 안 하셔도 되고, 예, 숟, 아, 숟가락은 해야 되고, 이게 꼬리거든요.
동그라미하고 숟가락하고 숟가락.
아, 숟가락이 아니고 이게 꼬리니까 요거 하시고, 여기는 나중에 이렇게 잘라가지고 풀칠을 내가 안으로 넣을 거니까 여기는 색칠 안 해도 돼요.
이거를 아, 아, 이거, 여봐, 여봐, 선생님 보이소?
예, 어르신들 힘드시면 거기는 색칠 안 하셔도 됩니다.
뭐 할까? 어, 선생님, 요, 요래, 요래.
예, 삼각형 네 개, 삼각형 네 개, 이거 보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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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예, 예, 예.
요걸 딱 보면 알잖아.
예, 선생님 알았습니다.
삼각형 네 개 하고, 예, 동그라미 하고 색칠 안 하셔도 돼요.
별로 나오지 말아요.
예.
예.
색칠할까 황소? 황소 아까 황소 색이요 이거
전체 다 합니까, 옆으로.
예, 전체 다 하세요. 예, 어르신 또 색을 하세요. 고색 여기 다른 색 하셔도 되고 여기도 다른 색 하셔도 되고 어르신 좋아하는 색칠을 색칠하시면
여기다 하고요. 아이고,
이거 어디 하라
돼요.
아무개나
카노, 이거 한번 해라.
예, 예, 하세요. 예, 두 개 다 하세요. 그래도.
이거 해야죠.
한 뭐, 해봐, 나는 뭐 해봤다, 이거.
예.
그러니까, 저,
그런 거 아니에요. 소, 소는, 소, 소 색깔을 지어야 된다.
아, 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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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이 색깔.
아, 와이는 오늘 가서 됐지.
그때
할매, 그래, 이 세상에서 자꾸 그래 알고 볼시라면 저 세상 가면서 영감 안 오나?
숟가락 요것도.
좀 더, 좀 더.
못해요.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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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색칠해.
예,
그저 영감님 데리러 올 때 생글생글 웃어야.
즐거워.
그렇지요. 징징 짧아.
정말 어때 예쁘다고 됐다.
그럼.
맞다. 그 말이 맞다.
그럼
누가 죽어가지고 가는 놈이 있어, 이제 생글생글 위 있는데, 됐더노.
네, 색칠해
음, 나는
아, 야, 그 할머니 말 잘한다.
이렇게 이렇게
일 년 내가 말했는데, 그때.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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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진짜.
너무 잘한다, 진짜 최고다.
그 어르신들
색칠하세요, 어르신. 바닥 색칠하세요, 바닥 색칠.
그러면 할매 저 세상 가면서 나무 영감
예, 하세요. 예, 다
다 된
따라가면
하세요.
사람은
생글생글
다 하세요.
선생님이 가서 한 오래 있어.
웃을라요.
제가 연정이 어르신은 해놨거든요.
말도 안 되네.
어르신 다른 색 여기도 색칠하시고 여기도 하시고. 한 색깔로 말고 다른 색으로 다른 색으로 또 하시고.
이건 뭔고? 꼬리가 꼬리.
또 속꼬리, 아하.
어, 소꼬리.
하세요, 어르신 하세요. 네, 조금 할게요.
나 숟가락이. <laughs> 나도 숟가락이 하지 마시고 소꼬리. 응.
꼼이라고.
꼬리, 꼬리. 시험은 이런 게 소꼬리 좋아하면서. 응.
지랑이 싫으신구나. 칠하면 더 좋고.
그래도 안 되더라.
아하.
여자 병 가가지고
사진 찍고, 양념이
나도 뭐가 뭔지 뭐, 나도 뭐가 뭔지 모르고 그랬다.
야, 됐다. 자기도 아버지 속꼬리 안 되고.
어르신 이거 소꼬리 소 한번 오려보세요.
근데 전부 약을 닦다는 하더라고.
그 옛날에는 깨뜨리 이것도 내가지거든.
예.
그것도 매일 좋았다고.
어르신 이거 뭐 같아요?
그, 그, 옷에 깨뜨리 약 되나?
어? 우메 우메 하는 머리예요 이게.
나는 약이 같아서 그래 하는 거야.
<laughs> 이번에는 작년에는 지어해인데 지금은 소해예요.
한번 깨끗이 훑어가지고 기름 따라가 불러서 하면
아, 소머리가 됐네. 소꼬리도 있고. 예, 몸통 잘라 드릴게요.
옛날에 그런 말이 그런 말이 있었는 거 아니고 우리 아버지가 매살 먹은 손 받들어 들어갔던가 그래 죽고 할머니 있는가 보고 장에 가라.
<laughs> 나도 모르겠다. 안 내가 잘해. 이 저 몸이에요. 어르신. 같은 색칠 하시면 돼요. 이거 하시고요. 같은 색칠 하시면 돼요. 이제 다 칠해야 됩니다.
그래 치료 치료받는가 열 몇 번으로 피트를 비해야 되는 게라.
해야 됩니다.
그래 피트를 비하가 우리 아버지는 결혼했겠지. 그래. 그래가 이제 제사날 저녁에 촛불을 딱 두 번 그대로 못 봤더라. 그 옷으로 입고 가가 옷 입혀 좋은 거 입고.
어, 여기 딱 붙이고. 어? 아이고, 됐네. 이렇게 하면은, 이게 소몸통이에요.
자, 됐어. 그 다음에 금방 일을
소몸통이 만들어졌지요? 또 소 다리라. 나도 모르겠다. 아, 이거는 또 안 오겠네. 동그라미라 안 오겠네.
이래 니가
이건 빼야 되나?
아, 그건 안 칠해도 됩니다.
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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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죠.
자, 됐죠?
돼, 돼, 돼. 아니, 색깔, 색깔 잘했네.
자, 이렇게 했는데,
아까 소자 그가 좋다. 그, 그 색깔 딱 됐네.
이래, 이래 하면 안
진짜 선생님하고
여기 소머리.
된다.
잘한다.
오르는 게 아니고, 올, 이거, 이게 오르라니까.
노예가 일을
소머리를 한번 딱 붙여봅시다. 아이고, 소머리 딱 붙였네. 소머리 딱 붙이고, 소 꼬리도 딱 붙여야 되겠네.
진짜 잘했다. 소다리 아까전이 인생이
꼬리를 붙여라. 꼬리를,
나비고 소, 소머리잖아, 소.
자, 여기다 딱 붙였네.
눈물 나면 좀 무서워.
아이고, 소 꼬리가 딱 됐네.
좀 무섭고.
맞지요? 아이고, 예쁜 소가 됐네. 엄마 소 됐네. 응?
좀 울어봐서 내, 내, 나도 그럴게.
보세요. 이뻐요? 아이고, 예쁜.
모르시는데.
그건 이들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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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매, 할매, 해.
나는 못했는데,
어르신들 다 돼갑니까?
아니, 뭐야, 근데,
하고 머리만 오리세요. 그래갖고 선생님들이 오려야 됩니다. 안 그러면 어르신들
밥, 밥은 못 먹겠다.
소가 어르신은 하얀 소가 있어요. 하얀 소.
하얀색, 어쨌든 하얀색 있더라.
예, 흰소리 약하네요.
대구. 아, 나 진짜 너무 좋더라, 너무 좋아, 막. 대구한테 그,
우리나라에 있습니까, 흰소가?
대구.
대구에?
어찌 나오세, 여기서 내려가.
남는 건, 그거, 젖소도 까만 그게 있잖아.
아니다.
그거 말고 흰소가 있던가 봐.
어, 왔잖아, 마마마.
자, 여기 꼬리.
포항시로 나와가, 포항시 더, 더, 더 예쁘네.
동태 어르신 가만히 계세요.
엄마의 가마. 이야, 참.
동태 어르신.
한밥 이렇게 넣어야 먹으면 더 나오지.
뭐 내가 다 했는데, 백설.
됐어.
흰소 해라.
이야, 참 좋더라.
어? 주제만.
자, 어르신, 여기 칠해야
큰 손은 이제 엄마는
왜 수제만 하세요?
되는데.
무도 갖고 있지만, 그래도 인정한.
오리세요.
뭐,
어찌 오르는데?
어?
어찌 오르는데?
머리 오리고, 머리 오리고, 꼬리 오리고 하세요.
내, 내 근데 안 어, 어디
어르신 여기 색칠 다 해보세요. 아니, 다 안 됐어요.
뭘, 뭐를 이거 올라도
색칠, 여기, 여기 색칠 한번 해보세요.
이살 좋다.
아니, 뭐, 따로 이게 자르는 거 아닌데.
우회해야 되는지도 몰라고. 했는데.
요렇게 점선을 적어야지 아무 데나 막 다.
아이고, 고마워라.
아이고야고 감사합니다, 선생님.
그, 그는 눈이, 눈에 허에 같아 나왔다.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잘 찍었다. 네. 아이고 웃어주셨다.
이야, 뭐.
이거 이거 뭐 돈 띠면 나와 다 가지고. 우리는 우리 손님 하나 내가 오래 만들었다.
나,
자, 자르고 있으세요. 자, 아이고, 잘하시네.
뭐,
너무 얇은 때만 나오고 해 빠지면 집에 들어가야
그걸 고쳐 써야 되는데.
아이고, 잘했어.
나오고.
고마워. 고마운 나라가
고맙고 말고.
한 자를 백 개만 적어봐요.
별로 별로 살았구나, 이제. 할배 돌아가시고 엄마 아니에요.
잘 잘 나왔다.
아이고, 그거까지. 앉아
갖고 와서 보면 다친다.
아까 아주 땡겨야지.
너무 여기가 아픕니다.
아깝지요?
아파요.
그래, 꼬리도 빨갛고, 아이고, 예쁘네. 정동택 어르신 닮았네. 요거는 구수연 어르신. 소. 요거 색깔을 다 이렇게 하니까 등은 빨간색, 등, 뭐, 뒷다리는 <laughs> 노란색, 요러니까 너무 예쁘죠?
변명 같지만은 나는 뭐 살았어요.
에? 그냥 똑같이 다 칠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하면 진짜 예뻐요.
아이, 예쁜 거 보이. 아이, 따나, 아이, 따나,
엄매! 엄매, 엄매!
애기
자, 이 순이 어르신. 순이 어르신은 입은 하얗고, 뭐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laughs> 다 낡았어요. 예, 꼬리. 예쁘죠?
야는 왜 이거,
다 됐네.
예, 필수 어르신 거.
너무
아이고, 필수 어르신은 연하게 했네.
내가 실수해.
색깔이. 예.
공기가
그러고, 영자 어르신은, 아, 요렇게.
뒤에
참하네.
예, 예쁘죠?
아마 잘했다.
대겹 어르신 것도.
어, 그래. 그래.
제가 나중에 저기다가 다 모아놔 테니까 또 어르신들 내 거 어떤 건가 한번 보세요.
예.
야.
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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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노가 이렇게 삐딱하노.
이거 말을 안 들어가고 정택 어르신처럼 이렇게 아이고 이거 어디 갖고 하면서 막
그냥 죽어. 그냥 죽어. 그냥,
나는 그러진 않는데, 이거 삐딱하게.
이래가고. 네, 선생님이 이렇게 딱 붙여놨는가 봐요. 응?
그냥 깨달아서 그냥.
<laughs> 이뻐요.
자.
음.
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박수. 네, 수고하셨습니다.